안녕하십니까, 라온입니다. 오늘은 낀대패싱 3부 낀대 갈등의 주요 지점들을 리뷰하고자 합니다. 누구나 직장생활에 있어 정년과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의 전환은 임금과 승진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이유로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두 이슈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노동조합을 둘러싼 정치적 이해관계의 복잡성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정년 연장은 민주노총 산하 한국완성차 3사 노조가 2021년 3월 정년 65세의 법제화를 국회에 요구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민청원 게시판에 자신을 완성차 업계 MZ 근로자라고 밝힌 이가 반대글을 올려서 이슈가 되었죠. 이 반대글의 내용을 보면 왜 mz세대 근로자가 586세대 노동자와 확연히 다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mz세대는 노동시장의 분위기나 4차 산업의 발전으로 자신이 한 직장에서 정년까지 회사 생활을 할 것이라는 생각을 꿈에도 하고 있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또 언제나 이직을 하겠다는 생각은 노동자의 견고한 힘의 원천인 노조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니 노조에서는 기존의 586 노조원들의 입장을 더 많이 반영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비정규직의 정규화는 문재인의 인천국제공항공사 방문으로부터 커다란 노동계의 이슈로 떠오르기 시작하죠.
네, 문재인 대통령 좋은 일자리 만들기와 관련한 것으로 첫 외부 일정을 잡았군요.
네, 그렇습니다. 문 대통령이 처음 방문한 곳은 인천공항공사입니다. 인천공항공사는 비정규직 비율이 80%를 넘어 공공기관 가운데 최고 수준입니다. 문 대통령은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열겠습니다라는 주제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부와 공공부문부터 모범적 사용자가 되게 하겠다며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상시적, 지속적 업무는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특히 안전과 생명에 관련된 업무는 반드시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문 대통령은 대선 기간에 공공부문 간접 고용 노동자를 직접 고용하겠다는 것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공공부문을 비정규직 축소의 모범으로 만들겠다는 건데요. 정부와 지자체, 공공부문에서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상시적인 업무가 무엇인지 판단하는 기준도 유연하게 잡겠다는 게 대선 공약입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도 개인들에게 큰 문제지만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의 대선에 당선되고 가장 먼저 찾은 곳이 비정규직 문제의 이슈였던 인천국제공항 방문이라는 정치적 메시지는 그곳의 상층부 책임자들에게는 하나의 커다란 이슈이며 까딱 잘못하였다간 청와대의 메시지의 반하는 정책과 개선되지 않은 정책으로 시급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다음은 절대 출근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를 수 있다는 위기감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무사안일식 업무 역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대통령의 이미지 연출의 정치적 결정에 대한 급격한 전환은 여러 문제를 만들기 시작하죠. 노동조합은 조합원이 늘어서 좋고 갓 입사한 비정규직 사원들은 사측화 문제가 생겼을 때 노동조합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비정규직을 선호하는 사기업과는 달리 고용 안정성이 높은 공공기관 노동조합의 경우 상대적으로 정규직 전환은 반대할 이유가 없고 조합원이 늘어나는 이점이 더 크죠. 낀대는 지금 정년 연장과 정규직 전환의 빼도 박도 못하게 끼어있는 상태입니다. 직장생활이 낙이라면 승진과 월급이죠. 연공서열식 임금체계인 우리나라에서 유의미한 임금 피크제 등의 도입이 없다면 근로자의 생산성과 인건비는 서로 맞지 않게 됩니다. 연공서열식 임금체계의 정년 연장 사이에 낀 낀대는 임금의 악영향을 받을 공산이 커지는 것이죠. 임금 피크제를 실시한다고 하더라도 선배들이 이 과도한 임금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한 예로 중견기업이 정년을 60세에서 65세로 정년을 늘렸다고 해봅시다. 몇 년 있다가 나갈 퇴직자들은 좋아할 것이지만 문제는 그 대상이 586 세대뿐이라는 것이죠. 5년이나 더 다니면 임금 피크제로 월급은 줄지는 모르지만 그 다음 승진해야 할 순서인 낀대는 정년 전 정년 5년 연장과 각기 달리 남은 자기 부서의 586의 정년까지 재수 없으면 10년 이상 지금 그 자리에서 썩다가 임금 피크에 들어가고 2, 3년 안에 집에 가야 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이 현실의 데이터적 팩트이죠. 낀대 입장에서는 바로 위 586을 기관총으로 쏴 죽이고 싶겠지만 그러지는 못합니다. 마치 외환위기 때 기업에서 제일 연봉과 정년까지 많이 남은 이사급들을 쳐낼 때와 비슷한 상황인 것이죠. 5년에서 7년 있어야 부장이 되는 586이 7년 먼저 잘린 선배 자리에서 승진, 또 거기에서 7년 일찍 달고 원래 임원 7년으로 7년이면 남들은 이사에서 내려오지만 586들은 14년이나 해먹는 것이나 무엇이 다른가요? 그 덕에 지금도 사회 각지에서 지들 잘났다고 거드름이나 피우고 있는 존재들, 그들이 바로 586 세대입니다. 낀대는 임금 피크제 2, 3년의 정년 연장의 혜택은 보지만 대부분 이들이 고임금은 사측에서는 부담스러워합니다. 오히려 낀대는 586 세대가 빨리 은퇴한 뒤 자신이 그 자리를 채우길 바라며 이들이 한 명이 은퇴하면 그 돈으로 신입사원 3명은 교육할 수 있는 것이 더욱 생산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안은 정년 연장 논의를 통하여 임금체계 개선이 필요하다는 대안적 모델이 지금 각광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mz세대의 노조는 어떨까요? 2021년 8월 15일 서울교통공사에서 mz세대 400여 명이 올바른 노조를 출범시켰다고 합니다. 이들의 모태는 기존의 세대와는 확연히 차이를 보입니다. 공정을 핵심 가치로 내세우며 탈정치를 선언하였죠. 그러자 기존 노조에 있던 노조원들이 항의는 강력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전체 노조원 65%가 민주노총 소속 조합원이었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나라 노동계의 양대축의 한 곳이죠. 그러면 기존에도 노조가 있었는데 복수노조를 다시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도 mz세대가 말입니다. 이들은 공정을 최대의 덕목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공기업에 들어오려면 2년에서 5년 정도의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입사해보니 상식 이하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목격한 것이죠. 불공정한 정규직 전환, 친인척 채용 비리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친인척의 추천을 받거나 사망 직원 유가족이라는 이유로 간단한 면접도 없이 감사원은 일반직과 같은 공개 경쟁을 통하지 않고 부정적 합격자가 상당수 포함되어 있었다고 2018년 3월 발표한 전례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바른 노조의 주장은 무분별한 정규직 전환은 이 법에 위반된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새로운 노조 설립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는 이들은 스스로 깨달은 것이죠. 부모들의 가치관이 더 이상 자식들의 가치관에선 이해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원칙과 절차에 맞는 투명한 경쟁이어야 모두 승복한다는 것입니다. 정규직화는 문재인 정부의 중요한 고용노동 공약이었죠. 공기업의 특성상 전체 정원과 임금 총액은 정해져 있고 정규직을 늘리는 채용은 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mz세대의 특징은 탈정치화입니다. 한노총, 민노총과 같이 80년대 운동권에서 활동하다가 정치판에서 자리를 찾지 못한 운동권들이 대규모로 옮겨간 곳이 사교육 학원과 노동 현장이었는데, 중고생들을 데려다 놓고 레닌이니 통일 사상의 이데올로기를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의 잘나가던 이들이 국가의 허리가 되는 노동자 모임으로 시작된 것이 지금의 노조인 것이죠. 이들의 특징은 80년대 하부 시절에 쪄들어 노동계에서도 자신들의 이익과 상관없는 정치적 사안에까지 인원을 동원하고 자신들의 입장을 발표하는 것입니다. 몸은 건설 현장에 있으나 정신은 아직도 차보지 못한 국회의원 배지에 미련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노조의 정치화는 한국 노동운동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노동운동이 학생운동과 같이 활동하던 시절이 있긴 하였으나 주적이 없어진 지금 아직도 소시적 전투적 열망을 잊지 못한 이들이 노동계에서 강성노조를 이끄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들의 세대는 586이고요. 하지만 이들이 자식벌인 MZ세대들은 이데올로기나 과거의 헤게모니를 부정합니다. 오죽하면 MZ 노조는 노조의 중심인 제조업에서도 사무직이 주도하는 노조가 만들어지는 현상마저 일으키고 있습니다. 대체로 민주노총 등 거대 노조 활동에 대한 불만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교육계에서도 MZ세대의 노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2021년 3월 출범한 초등교사 노조의 정원위원장은 3,500명 노조원 중 20에서 30대가 대략 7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과거 젊은 교사들이 전교조에 가입하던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젊은 교사들이 전교조로 가지 않는 이유는 20, 30대 교사들은 전문직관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예전처럼 교사를 제2의 부모로 보는 시대는 지났으며 희생을 강요하고 그렇다고 교사를 그냥 노동자로만 보지 않는 가치관도 어느 정도 이제는 정립되어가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최근 고등학교 1학년이 훈계하던 50대 교사를 폭행했습니다. 교사는 부상을 입어 병원 치료를 받았고 이후에도 정신적 충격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교권 침해 사례에 목회에 간 학생에 대해서 우리가 또 심리 상담도 이렇게 하고요. 피해자, 교사 어떤 향후 방향하고 또 가해 학생에 대한 어떤 그 징계 절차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난달에는 초등학교 4학년이 담임 교사를 밀쳤습니다. 담임 교사는 이 학생을 다른 반에 옮겨줄 것을 요청했지만 교권보호위원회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각 학교의 교권보호위원회는 학부모와 교사, 외부 교육 전문가 등으로 이루어지는데 반을 옮기면 학생이 상처를 받는다는 이유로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더 심한 경우에는 도리어 교사를 아동학대로 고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교사가 아동학대를 했다고 판단한 건수는 해마다 늘어 울산에서는 지난해 183건이 집계됐는데 대부분 학생의 잘못을 바로잡는 과정에서 심한 말을 했다는 겁니다. 커서 뭐가 되겠냐는 말도 정서학대에 해당됩니다. 이 때문에 아동학대로 신고될까 두려워 생활지도를 포기하는 교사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동학대법이 가장 아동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수단이지만 그걸 악용하는 사례가 많이 있기 때문에 1차 걸음장치로 이 사안이 아동학대법에 준하는 사안인지 그렇지 않은 사안인지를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한번 걸러주시는 게 우리 교권을 보호하고.
지금 젊은 교사들은 과거 전교조가 보여온 교육관과 무관한 이슈라면 정치적 목소리를 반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교조 이외의 새로운 노조가 젊은 교사들 사이에서 각광받고 있는 것이죠. 탈이념을 내세우는 mz세대 노조는 민주노총, 전교조 등이 보이는 교육과 무관한 정치적 집단 행동과 거리를 둡니다. 2016년 전교조 출신 80여 명이 전교조의 정파성과 비민주적성을 비판하며 서울교육 노조를 시작으로 지역별 노조가 만들어졌으며 이들이 모여 2017년 교사노조 연맹이 출범하기에 이른 겁니다. 이들은 생활 밀착형 이슈에 집중합니다. 벌써 이들이 조합원 수는 약 4만 5천 명으로 전교조와 거의 쌍벽을 이루는 수준입니다. 교사노조연맹 장경주 대변인은 전교조는 50대가 주축이지만 우리는 절반이 20, 30대라며 전교조에 공감 못하는 젊은 세대의 20, 30대가 교사노조에 다시 가입하는 경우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mz노조의 가장 큰 특징은 유연성입니다. 요구는 분명히 하고 합리적이며 이데올로기의 가치나 정해진 잘못된 형식 없이 자유분방하게 필요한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서울교통공사의 올바른 노조나 초등교사노조, 교사노조 연맹 등 생활형 이슈에 집중하고 거대 이념과 담론과는 거리를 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대투쟁을 하더라도 강경해지는 일은 거의 없죠. 하지만 586 세대가 주도하는 노조 활동은 그들이 대학 때 배운 군사정권 투쟁의 방식에 매몰되어 아직도 강성 이미지가 강하며 농성 현장에서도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사측도 강성으로 나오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서로의 합의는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이죠. 이제 노동조합과 근로자의 세대 교체로 인하여 586으로 대표되던 노동 환경은 지고 있으며 mz세대로 대표되는 20, 30대의 세대가 이미 현장에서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거대 담론과 일상 밀착형 담론 강성과 중간자적인 입장에서의 확실한 이익 챙기기와 명분 이념보다는 실리 추구의 시대가 한국 노동시장과 노동조합 운동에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이죠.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며 소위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을 반영하며 변해갑니다. 그 문화와 시대 속에 생활하는 우리는 그 시기 가치와 도덕관에 충실할 따름입니다. 한국 노동의 시대는 이제 더 새롭고 다른 깨어난 방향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경계해야 할 것은 소위 몇 명의 도덕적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기존의 기득권 세력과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자 하는 이들과의 합의나 아니면 충돌일 것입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은 어느 쪽이 더 이성적이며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가, 그리고 또 앞으로 노동시장의 노동환경의 발전에 어느 정도 다음 세대를 위한 기여를 할 수 있는 것이 제대로 된 선택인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